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양주 옥정신도시 대방노블랜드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43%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 73타입으로 2021년 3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3억 7,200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2억 7,800만 원 내렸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에는 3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며 고점 대비 47% 하락했습니다. 해당 금액은 2022년에 거래된 실거래 최저가입니다. 전용 73타입 매물은 현재 4억 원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용 84타입은 2021년 2월 6억 7,140만 원에 거래됐으며 최근 거래된 사례는 4억 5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2억 2,140만 원 내렸습니다. 단지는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95에서 141제곱미터 1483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옥비초중 고등학교와 옥정중앙공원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